택시 팔 때 손해보면 어쩌지? 안전한 곳 없을까? 지금 시세 그대로! 투명한 중개거래 남바원택시.
안녕하세요. 판매가와 구매가가 동일한 개인택시 양도양수 중개거래 1등 대표 플랫폼 남바원택시 아나운서 김서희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이 부는 9월 둘째 주 서울 및 전국 광역시 개인택시 시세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최신 개인택시 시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서울 개인택시 시세는 이번 주 기준 1억 1,550만 원으로 전주와 동일한 가격을 유지하며 보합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몇 주간 시세는 특별한 등락 없이 안정된 흐름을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요. 다만 9월로 접어들며 일부 양도 매물이 시장에 조금씩 나오기 시작한 점은 주목할 만한 변화로 해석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 거래로 이어지는 경우는 많지 않은데요. 업계 관계자들은 다가오는 긴 추석 연휴가 시장에 영향을 주고 있다고 분석합니다. 한 관계자는 현재 기사님들 사이에선 차량을 당장 양도하기보단 연휴 전후로 운행을 통해 수익을 확보하려는 분위기가 강하다고 전했습니다. 시장 분위기에 영향을 주는 또 다른 요인은 매수자의 움직임인데요. 시세가 오르거나 떨어질 조짐이 없는 상황에서 매수자들 역시 연휴 이후로 거래 시점을 미루는 분위기가 강해지고 있습니다. 서울 개인택시 시세는 지난 몇 주간 들어 뚜렷한 상승이나 하락 없이 1억 1,550만 원 선에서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까지는 거래량이 많지 않지만 연휴가 끝난 이후 매물과 수요가 한꺼번에 움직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또한 업계는 다가오는 10월부터 시행될 자격유지검사 제도의 변화가 시장 흐름에 어떤 영향을 줄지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제도 시행이 임박함에 따라 시세와 거래량 모두에 변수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인천 개인택시 시세는 이번 주 기준 1억 2,300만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전주와 비교해 변동 없이 보합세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최근 몇 주간 시세는 큰 움직임 없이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시세와 달리 거래량은 다소 변화가 감지됐습니다. 이번 주 안전지역 거래량은 전주 대비 감소한 흐름을 보였는데요. 업계에 따르면 이는 단기적인 수급 문제보단 시장 전체의 심리적인 관망세가 원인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서울과 마찬가지로 인천 역시 다가오는 긴 추석 연휴를 앞두고 거래 주체 모두가 움직임을 잠시 멈춘 상황입니다. 업계 관계자는 현재 양도자도 양수자도 급하게 움직이지 않으려는 분위기가 크다며 연휴 이후 시장 흐름을 지켜보려는 수요자와 공급자가 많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 실거래는 소폭 줄었지만 시세는 여전히 안정적입니다. 인천 지역은 지난 8월에도 큰 가격 변동 없이 1억 2천만 원 초반대 시세를 꾸준히 유지해왔습니다. 현장에선 거래량보다도 시장의 심리 변화에 더 주목해야 하는 시기라는 분석도 나옵니다.
특히 추석 이후에는 잠시 멈췄던 거래가 재개될 수 있다는 기대감도 있는 상황인데요. 또한 업계는 10월부터 적용되는 자격유지 검사제도 변화가 향후 시세와 수급에 어떤 영향을 줄지 주목하고 있습니다. 제도 시행이 임박함에 따라 매물 증가나 거래 활성화로 이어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대전 개인택시 시세는 이번 주 기준 1억 2,800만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전주와 비교해 변동 없이 보합세를 유지하고 있고요. 거래 흐름이 안정적인 점이 시세 유지의 핵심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는 매도자와 매수자 모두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면서도 일정 수준의 거래는 꾸준히 이루어지는 분위기입니다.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대전은 거래가 일정하게 유지되면서 시세의 중심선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올해 들어 대전 개인택시 시세는 1억 2천만 원대 초중반에서 소폭의 등락만을 보이며 전반적으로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왔는데요. 타 지역에서 간헐적으로 발생한 시세 변동과는 달리 대전은 뚜렷한 상승세도 급격한 하락세도 없이 실거래 중심의 시장 흐름을 보이는 것이 특징입니다. 특히 거래 간 가격 격차가 크지 않고 매물과 수요가 일정한 수준에서 균형을 이루고 있다는 점도 안정적인 시세 유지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는 매도자와 매수자 모두 시장 상황을 비교적 비슷하게 인식하고 있는 데 따른 결과로 풀이됩니다. 한편 대전시에서 운영 중인 지역형 가맹택시 꿈티 사업도 현장에서 차츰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꿈티는 대전 지역 브랜드 택시로서 인지도를 높이고 있고요. 교통서비스 개선과 시민 접근성 향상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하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이런 변화가 중장기적으로 개인 택시 시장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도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대전 개인 택시 시세는 현재 수준을 당분간 유지할 가능성이 높고요. 거래 흐름도 안정적인 범위 내에서 지속될 걸로 전망됩니다. 광주 개인 택시 시세는 이번 주 기준 1억 5,200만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전주 대비 소폭 하락하며 최근 이어지던 안정 흐름에서 벗어나 하락세로 전환된 모습입니다. 업계에선 이번 시세 하락의 배경으로 양도 매물의 유입 증가를 주요 원인으로 보고 있는데요. 수요 대비 공급이 빠르게 늘어나고 있다는 점에서 시장은 단기적인 가격 조정을 피하기 어려웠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한 업계 관계자는 기존 수요에 비해 매물이 빠르게 증가하며 가격에 하방 압력이 작용하고 있다며 거래가 활발하지 않은 상황에서 수급 변화가 시세에 민감하게 반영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매수자들의 태도도 다소 신중해진 모습인데요. 당장 거래보단 시장 상황을 좀 더 지켜보자는 수요자들이 늘고 있고요. 이로 인해 당분간은 보합 또는 약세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한편 최근 광주 지역의 경제 여건도 시세에 일정 부분 영향을 주고 있는데요. 소비 심리 위축이 이어지며 지역 전반의 체감 경기가 낮아진 상황입니다. 이는 택시 면허 수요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인으로 분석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 기반 수요는 유지되고 있는 만큼 현 시세는 조정 국면 속 제한적인 하락 흐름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광주 개인택시 시세는 당분간 1억 5,200만 원 선에서 등락을 반복할 가능성이 높고요. 수급 균형 변화 여부에 따라 향후 방향성이 달라질 걸로 보입니다. 대구 개인택시 시세는 이번 주 기준 6,700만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전주 대비 변동은 없었고 최근 몇 달간 이어지던 하락 흐름은 어느 정도 멈춘 모습입니다. 시장에선 현재 시세가 바닥권에 다다른 것이 아닌가 하는 분위기도 감지되지만 아직 이 수준에서 상승 전환이 이뤄질지 아니면 하락 이후에 보합 국면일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합니다. 양수자와 양도자 모두 뚜렷한 움직임은 보이지 않고 있는데요. 거래 문의는 줄었고 실제 계약 건수도 많지 않은 상황입니다. 현장에서는 지금은 사고팔기보단 관망하려는 쪽이 대부분이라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업계 관계자는 거래량이 줄면 자연스럽게 시세도 굳어지는 경향이 있다며 대구는 지금 그런 흐름에 들어가 있는 상태라고 평가했습니다. 다만 하락세가 멈추고 있다는 점 자체는 시장 불안이 어느 정도 진정되고 있다는 신호로도 해석됩니다. 특히 6천만 원대 후반에서 가격이 더 이상 내려가지 않고 있다는 점이 기사님들 사이에선 심리적 저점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당분간 이 구간에서 거래가 점진적으로 다시 붙을 수 있을지에 대해 관심이 쏠리는데요. 현재로서는 시세 흐름이 경기 변수보다 거래 자체에 더 밀접하게 연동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경기 회복이 시장 심리를 자극할지의 여부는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울산 개인택시 시세는 이번 주 기준 1억 500만 원으로 전주와 같은 수준에서 보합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전까지 이어지던 상승 흐름은 다소 주춤한 모습인데요. 시장에서는 여전히 수급 불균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양도 매물은 많지 않고 반면 양수자 유입은 꾸준해서 수요가 공급을 웃도는 흐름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래량 자체는 많지 않지만 수요 강세가 시세 하락을 억제하는 구조입니다. 업계 관계자는 지금은 매물보다 수요가 많은 시장이라 시세가 쉽게 흔들리지 않을 것이라며 보합세지만 하방 압력은 크지 않다고 전했습니다. 울산은 산업구조 특성상 안정적인 일자리가 부족한 지역입니다. 최근 제조업 불안정과 구조조정 여파로 이직자가 늘면서 개인택시 면허에 대한 수요가 꾸준히 유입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산가치와 수익 안정성을 동시에 확보할 수 있다는 점에서 면허 수요가 유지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이 같은 수급 불균형과 이직 수요의 결합은 당분간 울산 개인택시 시세를 1억 500만 원 선에서 안정적으로 유지시키는 핵심 요인이 될 걸로 보입니다.
부산 개인택시 시세는 이번 주 기준 1억 200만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그동안 안정세를 유지해오던 부산 시세가 소폭 상승한 건데요. 실거래에서는 이미 1억 원을 넘는 금액대에서 계약이 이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시세 상승은 업계에선 예상된 흐름이었다는 평가가 많은데요. 시장에서는 이미 일정 수준 이상의 거래가 이어지고 있었고 그에 따른 시세 반영이 이제서야 이루어졌다는 분석입니다. 한 업계 관계자는 현장에선 이미 1억 원 이상의 거래가 진행되고 있었다며 이번 시세 상승은 실제 흐름을 반영한 결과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동안 상대적으로 조용했던 부산 시세가 움직이며 이 상승 흐름이 추세로 이어질지는 시장의 관심이 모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국 주요 도시 중에서 부산은 오랜 기간 시세가 정체돼 있던 지역이었던 만큼 이번 변화를 상승 전환의 신호로 보는 시각도 많이 있습니다. 또한 개인택시 면허에 대한 수요는 부산에서도 꾸준히 유지되고 있는데요. 안정적인 운송 수입과 자산 가치라는 이중구조 덕분에 이직자나 예비 창업자들의 관심이 계속 유입되는 모습입니다. 현재 수급 균형이 이어진다면 부산 개인택시 시세는 1억 200만 원 선에서 한동안 안정을 보이거나 추가 상승의 발판을 마련할 가능성도 있는 국면입니다. 제주도 개인택시 시세는 이번 주 기준 2억 900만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전주와 동일한 수준을 유지하며 보합세를 이어가고 있지만 시장에서는 여전히 상승 흐름이 이어질 수 있다는 관측이 우세합니다. 특히 제주도는 개인 택시 매물이 거의 나오지 않고 있는 반면 수요는 계속해서 대기 중인 상황입니다. 공급은 막힌 반면 수요는 유지되거나 오히려 늘고 있어서 시세에는 자연스럽게 상승 압력이 가해지고 있는 구조입니다. 한 업계 관계자는 현재는 거래량이 많지 않아 시세는 그대로지만 매수 대기자가 상당히 많은 상태라며 수급 불균형이 계속된다면 언제든지 시세가 움직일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제주도 개인택시 시장은 장기간에 걸친 제한된 공급 구조와 외지인의 수요까지 겹치며 타 지역보다 민감한 시세 구조를 가지고 있는 편입니다. 2억 원을 넘는 고가에도 불구하고 수요가 유지된다는 점에서 시장 내에서는 상승 여력이 여전히 남아있는 구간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한편 제주도 내 개인 택시 운전자의 고령화도 시장의 또 다른 특징으로 나타났는데요. 제주도에 따르면 전체 3,800여 명의 개인 택시 운전자 가운데 60대가 1,800여 명, 70대 이상도 700여 명에 달해 전체의 65%를 차지하는 걸로 조사됐습니다. 또한 개인 택시 가동률은 72%로 법인 택시보다 다소 낮은 수준입니다. 이는 고령 운전자 비율 증가와 함께 실제 운행이 제한되는 사례가 늘고 있다는 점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시장에서는 이러한 구조적 요인들이 장기적으로는 매물 감소와 함께 시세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분석도 내놓는데요. 수요가 유지되는 가운데 공급 여건이 나아지지 않는다면 제주도 시세는 추가 상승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다시 한번 서울 및 전국 광역시 개인택시 시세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서울 시세는 1억 1,550만 원으로 이번 주에도 보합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추석 연휴를 앞두고 양도보다는 운행을 선택한 기사들이 많아 거래는 다소 주춤한 분위기입니다. 인천 시세는 1억 2,300만 원으로 보합세 속에서도 안정적인 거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름철 이후에도 매수와 매도 모두 일정하게 유지되며 시장은 조용한 강세 흐름입니다. 대전 시세는 1억 2,800만 원으로 안정적인 거래가 지속되며 시세도 흔들림 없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지역 가맹택시 꿈티의 정착도 시장 안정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광주 시세는 1억 5,200만 원으로 전주 대비 하락세로 전환됐습니다. 최근 양도 매물이 늘면서 공급 부담이 커졌고 시세는 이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대구 시세는 6,700만 원으로 최근 하락 흐름을 멈추며 보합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거래는 다소 잠잠하지만 시세가 바닥을 다졌는지에 대해 시장에 관심이 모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울산 시세는 1억 500만 원으로 상승세가 멈추며 보합세에 들어선 모습입니다. 다만 여전히 매물이 부족하고 수요가 이어지고 있어 시세 하락 가능성은 크지 않아 보입니다. 부산 시세는 1억 200만 원으로 오랜 기간 유지되던 보합세를 깨고 최근 소폭 상승했습니다. 안정적인 수익과 자산 가치에 대한 기대가 시세 반등의 배경이 된 걸로 보입니다. 제주도 시세는 2억 900만 원으로 보합세를 유지하고 있지만 상승 압력이 여전합니다. 수급 불균형 구조가 시세를 지지하는 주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최신 서울 및 광역시 개인택시 시세를 전해드렸습니다. 언제나 안전운전하시고요. 다음 주에도 더욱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세대로 안전하고 빠르게 개인택시 면허 거래는 언제나 남바원택시가 함께합니다. 저는 시세캐스터 김서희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